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사순 제4주간 수요일입니다. 오늘 독서는 이사야서 49장의 대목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은혜의 때에 내가 너에게 응답하고 구원의 날에 내가 너를 도와주었다 하고 오늘 독서 대목에서 말씀하십니다. 이 구절은 지난 제2수요일 제2독서로 들은 코린토 2서 대목에서 바오로 사도께서 인용하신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늘 독서 대목에서 하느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대상, 곧 말씀 안에 너라는 대상은 예언자 같기도 하고 구세주 같기도 합니다. 이렇게 특정한 사람을 약속하시고 그 사람 자체를 백성을 위한 계약으로 삼으셨는데, 그 사람을 계약 자체로 삼으신 목적은 땅을 회복시키고 황폐해진 재산을 돌려주고 갇힌 이들을 풀어주며 어둠 속에 있는 이를 빛 속으로 나오게 하는 것입니다. 요약하자면 모든 일그러진 상태 그리고 황폐해진 상태를 원래의 상태로 회복시키기 위한 것이라는 뜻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이해한다면 우리 역시 우리 자신을 포함한 우리 주위를 원래의 상태로 회복시킬 임무를 띠고 창조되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오늘 독서의 말미에서 나는 너를 잊지 않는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잊지 않으십니다. 우리 역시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 하느님께서 잊지 않으시는 사람들을 우리도 잊지 않음으로써 하느님의 마음과 뜻에 일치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내 아버지께서 여태 일하고 계시니 나도 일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듣고 유다인들은 예수님께서 자신을 하느님께 견주는 신성모독의 범죄를 저질렀다고 여겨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다고 복음은 전합니다. 예수님께서 당신 자신을 아버지와 같다고 들리는 것처럼 말씀하신 것은 당신 자신이 하느님이라고 자처해서 하느님을 모독하려 하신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마음과 뜻에 당신 자신을 일치시키신다는 뜻입니다.
오늘 복음 말미에서 예수님께서는 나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다. 나는 듣는 대로 심판할 따름이다. 그래서 내 심판은 올바르다. 내가 내 뜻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추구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하느님의 신성을 모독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께서 하느님 아버지께 완전히 순종하신다는 점을 잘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 하느님과 이처럼 완전히 일치한다는 징표는 바로 십자가입니다. 오늘날 우리 역시 성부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완전히 일치할 수 있는 방법은 십자가뿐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깊이 성찰해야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